시작 전 안내 말씀 한 번만 드릴게요. 아래쪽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버튼이 있는데 그 알림 버튼이 두두두두 움직이는 것처럼 꾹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 놓으셔야 제가 새 영상을 올려드릴 때 바로바로 아실 수 있고, 또한 제가 올려드리는 여러 가지 포스트라든지 안내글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구독 버튼만 누르고 알림 버튼 안 누르신 분은 꼭 알림 버튼을 두두두두두 움직이게 눌러주셔야 됩니다. 꼭이요. 안녕하세요. JOY of Crochet의 조이입니다. 오늘은 클러치백, 파우치와 같이 우리가 만든 소품에 지퍼가 필요한 경우가 있지요. 지퍼를 다는 부분이 약간 번거롭기는 하고, 우리가 사실 이런 거 만드는 건 참 재밌는데 지퍼 다는 거는 재밌어서 하시는 분은 없지요. 그래서 약간 귀찮아서 미루기만 하지만 언젠가는 해야만 하는 순간들이 있어서 지퍼를 쉽고 효과적으로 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이게 또 상당히 좀 귀찮잖아요. 우리가 요거를 만드는 건 참 재밌는데 요거 지퍼를 다는 거는 참 귀찮단 말이에요. 하지만 안 달 수도 없고 요런 거 이렇게 벌어지게 다닐 수도 없고 달자니 귀찮고, 그래서 가장 완벽하게 깨끗하게 다는 법을 오늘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그나마 쉽게 효과적으로 다는 방법을 한번 같이 해볼 거예요. 쉽고 간단하긴 하지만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퍼를 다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는데 정말 쉽게 다는 방법은 그만큼 어설플 수밖에 없더라고요. 너무 깔끔하게 다는 방법은 또 너무 어려워서 안 하게 되고, 그래서 한 중간 정도, 중간 정도 타협을 본 방법을, 제 나름의 타협을 본 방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으, 하기 싫어 미루고 미루고 쌓아놨던 지퍼 달 만한 것들을 다 이렇게 꺼내서 저랑 함께 같이 달아봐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준비물은 너무 간단해요. 실, 저는 지금 여러 가지 색깔의 실을 갖고 왔지만 여러분이 만든 아이템에 맞는 실, 색깔이 비슷한 실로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파우치와 지퍼의 색깔이 비슷한 경우는 누가 봐도 이렇게 회색으로 해야 될 것 같지만, 만약 파우치와 지퍼의 색이 이렇게까지 차이가 난다면 요 파우치의 색깔에 따라가기보다는 지퍼의 색에 따라가는 게 이질감이 덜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를 구매할 때 지퍼의 사이즈는 무조건 내가 만들, 내가 지퍼를 붙일 이 가방보다는 조금 길어야 돼요. 이렇게 훨씬 긴 거는 잘라서 쓸 수 있어서 상관이 없지만 짧은 거는 곤란하겠지요. 요렇게 억지로 넣어도 상당히 부족한 요런 거는 안 되고 훨씬 내가 붙일 편물보다 큰 사이즈로 준비를 하시면 돼요.
지퍼는 저는 이게 지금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 이 부분 말하는 거예요. 이, 이쪽 부분 말고 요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자르기가 수월하고, 여기 자체가 쇠로 되어 있는 거는 자르기가 어려우니까 그건 딱 맞는 사이즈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 요 정도 오버되는 거는 안으로 넣으면 다 커버가 되니까 정말 길지 않는 이상은 커버할 수 있고 잘랐을 수 있으니까 지퍼의 사이즈는 내가 붙일 것보다만 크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요 가방, 제가 전에 올려드린 요 동영상에 올려드렸던 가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퍼가 이쯤에 보이면 굉장히 안 이쁘고 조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붙여야 예쁜 가방이에요. 그렇겠죠? 이렇게 지퍼가 딱 보이면 너무 좀 인위적이니까. 그리고 혹시 굉장히 저보다도 깊게 뜨신 분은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들어가야 예쁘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보다 사실 근데 이 스타일의 가방은 훨씬 길게 뜨면 지퍼가 아예 달지 않아도 이렇게 접어서 파우치 핸드백처럼 이용을 하는 거라서 지퍼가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되는 그런 아이템은 아니니까 그거는 감안하시고요. 저는 오늘 이 가방이 아닌 요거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요 나뭇잎 파우치에 지퍼를 다는 방법이 조금 더 설명하기가 손쉬울 것 같아서 요 클러치백으로 오늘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지퍼를 붙이고자 하는 요 가방을 요렇게 뒤집어 주세요. 어떤 가방을 뜨셨든 뒤집어 주시고요. 참 뒷모습도 예쁘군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이 아이, 지퍼를 붙이겠다 하는 아이, 내 가방보다 훨씬 사이즈가 조금 큰 이 지퍼를 쫙 열어서 요렇게 붙인다고 생각하면 되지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이 손잡이가 요렇게, 얘 어차피 뒤집혔으니까 얘도 뒤집혀야 돼요. 요렇게 뒤집어서 또 해맑게 앞으로 띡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다 다시 뜯으셔야 됩니다. 요렇게 뒤집어서 요렇게 간다고 생각을 하면 되지요. 근데 이렇게 지퍼를 어디 부분을 꿰매야 되는지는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살짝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뒤집어서 이렇게 붙여서 작업을 할 거고, 꼬매는 것도 뒤집어서 사용을 할 거라서, 자, 지금 요렇게 맞물리는 과정에 바로 뜨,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여기 끼게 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는 요만큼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볼까요? 우리는 요 라인과 요 사이에 한 반절, 요만큼, 요만큼 지금 제가 그리는 요 라인에만 바느질을 해서 연결을 할 거예요.
자, 여기 지금 표시를 해놓은 요 부분만 바느질을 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 다음에 다시 쭉 벌려서 내가 붙일 이 클러치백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뒤집는다고 말씀드렸지요. 뒤집어서 이렇게 딱 낄 거예요. 낀다는 뜻은 지금 얘, 이 지퍼에 여다지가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이렇게 가도 안 되겠지요. 요렇게 딱 이렇게 일자로 딱 갈 수 있게끔 요렇게 해주시고 위에서는 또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게 요렇게 요렇게 나는 갈 것이다 하고 자리를 잡으면 요 자리를 시침핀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얘가 이 안으로 안 들어와도 돼요. 얘는 움직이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일단 껴놓고, 자, 요렇게 들어가 계십니다 하고 딱 표시를 해놓고 요 시침핀으로 표시를 해놔줄게요. 지금 요 초록색 부분, 요 라인을 꿰맬 거기 때문에 이 시침핀이 움직이지 않도록 그 위쪽으로 요렇게 더 튼튼하게 이렇게 여러 번 하셔도 되고요. 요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얘를 너무 당겨도 안 되고 느슨하게 해도 안 돼요. 너무 당겨서 하면 나중에 이 부분이 휘고 느슨하게 하면 꼬불꼬불하게 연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붙여가면서 요렇게 요렇게 내가 무언가 그 바느질을 할 윗, 위쪽을 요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지요. 뿅. 자, 너무 구부러지지 않게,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적당하게. 그래서 바로 이 지퍼의 사이즈가 조금 넉넉해야 된다는 거예요. 막상 이렇게 붙여보면 그렇게까지 많이 남진 않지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쪽 면은 고정이 됐고, 이번엔 뒤집어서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고정이 되면 이제 꿰매기만 하면 돼요. 공포의 바느질 시간. <laughs> 바느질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바느질 뭐 그까짓 거 쉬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바느질의 핵심은 꼼꼼하게 잘하느냐 못하냐일 뿐 할 줄 아는 방법은 우리 누구나 할 줄 알잖아요. 실의 색깔은 제가 아까 지퍼의 색깔에 맞추라고 말씀드렸지요. 왜냐하면 이 지퍼에 바느질 한 개에 눈이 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요 진한 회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집에 갖고 계신 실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부터 한 번에 끝내야지 하고 실을 길게 하면 중간에 엉켜서 이도저도 안 되니까 끊어지, 끝나면 다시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적당한 길이감으로 해주시고요. 자, 바느질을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초록색이 있는 요 부분이 뒤집어도 우리 눈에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바느질을 한 땀들은 뒤집어도 가방 안쪽으로 보여요. 가방 안쪽이긴 하지만 이왕이면 깔끔한 게 좋겠지요. 그래서 박음질을 사용했으면 좋겠고, 지금 여기는 보이지만 요 뒷부분은 오히려 안 보이는 부분이어서 요쪽에 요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뒤에 매듭 부분은 이렇게 뒤쪽으로 숨겨주고요. 요렇게 박음질로 해서 깔끔하게 뒤에 요렇게 뒤에 이 실들은 여기서 이렇게 확 떠버리면 이쪽으로 이렇게 실이 보이겠지요. 그러니까 살짝 정말 이렇게 살짝 뒤에 실만 걸린다 하는 느낌으로 살짝 들어서 요렇게 해주고 또 여기만 살짝 들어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박음질을 해줄게요. 뒤에 여기 가방의 실은 아주 살짝만 떠주는 거예요. 확 떠주면 반대편에서 보여요. 자, 우리가 요렇게 자, 이런 식으로 요 부분도 뒷부분도 초록 라인에 맞춰서 쭈루루루 바느질을 해줄게요. 자, 저는 요런 식으로 한쪽 면을 쭈루루루 박음질을 해봤어요. 박음질이 <laughs> 고르지 못한 점 깊이 사과를 드리면서 지금 뒤집어도 요 면은 보이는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한 거예요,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한 거예요, 여러분. 요런 식으로 박음질을 해주세요. 그리고 요 끝부분에 오면은 끝부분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싶지요. 여기 약간 찡이라 그러나요? 이 찡과 찡이 만나는 요 부분을 요렇게 잡고요. 완벽하게 이렇게 딱 붙게 여기서 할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직선으로 살짝 꿰매주고 가는 게 아니고 뒤집었을 때의 모양을 생각해야 돼서 이 부분을 이렇게 꼭 잡고요.
이해가 편하게 조금만 표시를 해놔줄게요. 잠깐만 이렇게 서로 맞물리게 표시를 해놔주고요. 뒤집었을 때 이 부분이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이 되면 굉장히 어색해질 수밖에 없어서 요렇게 요렇게 약간 사선으로 요렇게 약간 사선으로 연결이 돼야 뒤집었을 때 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사선으로 살짝만 찝어주고 이 뒷동네로 이사를 가볼게요. 이 부분은 계속해서 옆으로 살짝살짝 떠주시고요. 살살살살 가지고 이제 이제 끝났다 싶으면 여기를 이렇게 열로 살짝 이동. 여긴 초록색이 아닌 위까지 와도 돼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완벽하게 꼬매주실 필요는 없고요. 살짝 연결이 되게끔만 살짝 꼬매주세요. 이런 식으로 연결. 그리고 이렇게 사선이 되게끔만 살짝, 완벽한 사선 아닙니다. 적당히 사선이 되게끔만 연결. 자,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뒷동네로 가줄게요. 짠, 하나도 안 한 뒷동네로 와서 여기 정말 대충 연결을 했지요. 여기도 어차피 안 보이니까 사선이 지게끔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초록 동네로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다시 뜨개를 해주는 거죠. 퓨퓨퓨퓨. 뜨개가 아니군요. 바느질을 해주는 거지요. 자, 이런 식으로 요 부분도 뒷부분도 초록 라인에 맞춰서 주르르르 바느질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또 이쪽 면도 거의 끝까지 왔지요. 요렇게 제가 해가면서 이렇게 시침핀은 다 빼봤어요. 자, 이렇게 거의 끝부분까지 마무리를 짓고요. 자, 완벽하게 완전 여기 쇠까지 끝까지 가실 필요도 없이 적당하게 마무리를 짓고, 어차피 뒤집어서 또 뭘 해야 되니까 지금 중간에 멈춘 요 바늘은 빼지 말고 여기 이쯤에 살짝 끼워 넣고요. 끼워 넣은 상태로 뒤집어 볼게요. 추추추추 이렇게 뒤집어 보면 짠! 애매한 부분. <laughs> 아직 완성이 안 된 것 같지요? 지금 요 끝부분은 그냥 요대로 다 내버려 두시면 되고요. 지금 요 부분은 요렇게 요렇게 사이로 요렇게 탈출을 해서 얼굴이 요 지금 요 지퍼 요 부분이 요렇게 나와주면 돼요. 그 다음에 한번 닫아볼까요? 오, 지퍼가 완벽하게 깔끔하게 예쁘게 달렸지요? 쫙. 하지만 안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되겠지요. 안에 아직도 좀 요렇게 지저분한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 부분 저는 설명이 편하도록 초록색으로 표시를 해놔서 눈에 띄긴 하지만 여러분은 저보다 조금 더 깔끔하게 바느질을 하시거나 초록색이 없으면 저보다 더 깔끔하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초록색이 눈에 띄는군요. 자, 요렇게 해놓고 요 부분, 자, 요 부분은 요런 식으로 접어서 요 부분, 요 부분은 이렇게 덜렁거리는 게 너무 싫으니까 여기 아까 고정해 놨던 요 부분을 빼서 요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끔만 살짝 고정을 해줄게요. 위치 정확하게 잡으시고요. 요 파우치에 요 옆 라인에 맞춰서 요 아이 요렇게 해서 고정만 살짝 시켜줄게요. 이렇게 한 땀 두 땀 정도만 떠서 고정을 시킬게요. 어차피 그렇게 덜렁거려서 하는 거지 눈에 띄는 부위는 아니니까. 저는 요렇게 살짝만 고정을 시켜줬어요. 짠짠짠. 사실 이런 부분이 보기 싫어서 안감을 만들어서 붙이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고로 완벽한 방법이 아닌 최선의 방법만으로 이렇게 지퍼를 다는 방법을 오늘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짠. 하지만 닫으면 완벽하게 깔끔하다는 거. 요거 요렇게 안쪽으로 요렇게 잘 붙었다는 거. 그래서 요 지퍼의 색깔에 실을 맞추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가방보다는 지퍼 옆에 요렇게 색깔의 실이 잘 안 보이게 잘 숨어 있지요. 자, 짠! 잘만 열리고 잘만 닫힌답니다. 물론 더 완벽한 효과를 원하시면 요 라인에 맞춰서 안감을 다셔야 되겠지만 저는 이 방법만으로도 만족.
자, 이렇게 오늘 지퍼를 클러치백에 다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안감을 달지 않는 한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우리 할만하지 않나요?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 간단하게 지퍼 저보다 더 깔끔하고 완벽한 바느질을 구사하시길 바라면서, 아, 저도 잘할 수 있는데 오늘 조금 좀 삐뚤삐뚤 됐네요. 왜 그랬을까요? 다음엔 더 이쁘게 한번 해볼게요. 다음은 제가 지퍼에서 아예 시작해서 뜨개를 진행해 나가는 그런 파우치에 대한 영상도 한번 올릴 계획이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많이 수고하셨어요. 떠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많은 댓글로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조이였습니다.